여러분 안녕하십니까? ubc 뉴스라인입니다. 울산 지역은 오늘 맑은 가운데 강추위가 이어졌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7도를 보인 데 이어 낮 최고기온도 0.2도에 그쳤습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구름 많겠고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4도, 낮 기온은 10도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울산 앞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어 해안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울산에선 코로나19 추가 확진자가 2명 발생해 누적 확진자는 931명으로 늘었습니다. 남구에 사는 80대 여성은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확진자로 주간보호센터 입소 전 검사에서 확진됐습니다. 또 북구에 사는 10대 남성은 지난 27일 파키스탄에서 온 해외 입국자로 자가격리 중 검사에서 확진됐습니다. 울산시와 울산시 의사회, 울산시 간호사회와 종합병원장 협의회 등 지역 의료단체가 오늘 코로나19 예방 백신 접종 협력을 위한 협약을 맺었습니다. 협약에 따라 신속한 예방접종을 위해 상호 협력하고 접종 인력에 대한 예우와 보상을 최대한 보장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올 1분기 지역의 유일한 감염병 전담병원인 울산대병원 의료진 2천여 명부터 코로나19 백신 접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울산과 부산, 경남 3개 시도가 동남권 메가시티 조성을 위한 구체적인 실행계획을 제시했습니다. 동남권 3개 시도는 오늘 동남권 발전계획 수립 공동연구 2차 중간보고회를 열고 분야별 실행과제와 협력 프로젝트 사업을 제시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동남권 광역특별연합 출범과 광역교통망 인프라 확충, 교육 플랫폼 공동 활용, 그리고 재난관리와 의료, 농어촌 통합관리체계 구축 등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공시를 통해 지난해 코로나19의 영향으로 2조 5,600억 원에 달하는 사상 최대 적자를 냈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주력 사업인 석유화학 부문 실적이 코로나19 충격에 크게 악화한 걸로 분석됐습니다. 반면 신산업인 배터리 사업은 매출 1조 6,100억 원으로 처음으로 매출 1조 원을 돌파하며 전년에 비해 2배 이상 성장했으나 해외 공장의 초기 비용의 영향으로 1,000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코로나19의 직격탄을 맞았던 지난해 울산 지역의 광공업 생산이 1년 전보다 6.5%가 줄어든 걸로 나타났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의 산업활동 동향에 따르면 지난해 울산의 광공업 생산과 대형 소매점 판매가 6.5%, 6.4%가 각각 감소한 반면 건설 수주는 무려 117.7% 급증했습니다. 특히 지난달 광공업 생산은 1년 전보다 4.9%가 줄면서 5.3%가 증가했던 지난해 9월 이후 3개월 연속 감소해 코로나 재확산에 영향을 받은 걸로 분석됐습니다. 올해 울산을 포함한 동남권의 수출이 기저효과와 글로벌 경기 개선 등의 영향으로 지난해보다 12% 증가할 걸로 나타났습니다. BNK 경제연구소가 발표한 2021년 동남권 수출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동남권 수출은 1,160억 달러로 지난해보다 12.3% 증가할 전망입니다. 울산의 주력 산업인 조선과 자동차, 석유화학 산업은 글로벌 경기 회복과 수요 증가에 힘입어 수출이 큰 폭으로 반등할 걸로 예상됐습니다. 택배노조가 택배 노동자 과로사 방지를 위한 노사 간 잠정 합의안을 받아들이면서 총파업을 철회했습니다. 전국 택배노조는 잠정 합의안 추인 여부를 투표한 결과 투표율 89%에 찬성률 86%로 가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택배기사들은 내일 업무에 복귀하며 우려됐던 설 연휴 택배 대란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울주군이 3년째 무허가 축사의 적법화 지원에 나섰지만 아직 20%가량은 무허가로 남아 있습니다. 울주군은 지역 무허가 축사 514곳 중 375곳은 적법화를 완료했고 24곳은 폐업, 19곳은 적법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44곳은 적법화를 신청했지만 하천부지나 국공유지로 반려됐고 소규모 무허가 축사는 비용 문제 등으로 적법화 신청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울산지방법원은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 건물주에게 앙심을 품고 건물에 두 차례 불을 지른 60대 A씨에게 징역 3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7월 자신이 새들어 공해업을 하던 건물에 불을 질러 1억 2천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한 달 뒤에도 건물주 소유 건물에 불을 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A씨는 건물주가 월세를 미납하고 건물 청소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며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보증금 일부를 돌려주지 않자 앙심을 품고 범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시아 챔피언 자격으로 피파 클럽 월드컵에 출전하는 프로축구 울산현대가 오늘 부산에서 피파 전세기를 타고 카타르로 출발했습니다. 울산현대는 오는 4일 밤 11시 북중미 챔피언인 멕시코의 티그레스와 첫 경기를 펼치고 이 경기를 이기면 남미 대표와 오는 7일 준결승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이번 클럽 월드컵은 홍명보 신임 감독의 데뷔 무대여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울산의 3대 하천 수질이 좋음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울산 보건환경연구원이 지난해 태화강과 동천, 회야강에 대한 물 환경 측정망을 운영한 결과 평균 생물화학적 산소 요구량 BOD 농도가 태화강은 리터당 1마이크로그램, 동천과 회야강은 리터당 0.8과 1.7 마이크로그램으로 각각 조사됐습니다. 이는 매우 좋음과 좋음 사이의 수질로 태화강은 2007년, 동천은 2009년, 회야강은 2019년 이후부터 BOD 농도 1등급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태화강 생태관은 2월부터 12월까지 태화강 주변 동식물을 탐구하는 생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생태관은 매주 토요일과 넷째 주 일요일 등 총 56차례 교육을 진행하며 홈페이지를 통해 프로그램 참가자 500여 명을 선착순 모집하기로 했습니다. 2월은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온라인 화상 강의로 진행하며 코로나가 안정되면 태화강 생태관에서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울산시가 대표 캐릭터 해오리와 보조 캐릭터를 활용한 투명 홍보카드를 출시했습니다. 명함 크기의 투명 홍보카드는 울산시 홍보 미디어 콘텐츠 제작에 기여한 시민들에게 한정판으로 제공됩니다. 시는 또 울산 대표 명소 12곳을 채색할 수 있는 컬러링 엽서도 제작해 울산시 누리집에서 내려받아 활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울주군이 2월 1일부터 25일까지 관내 제조업체를 대상으로 실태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제조업 부문의 구조와 산업활동 실태를 파악해 4월에 공개되며 각종 경제정책 수립과 산업 연구에 필요한 기초자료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조사 내용은 종사자 수와 매출액, 유형자산 등 14개 항목으로 구성되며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유선조사를 우선으로 하되 신규 등록업체 등만 방문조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